자, 다음 값에서 보는데 불연속임을 설명하시오라고 돼 있어. 이렇게 나오면 뭐를 하냐? 빨리 동그라미 하는 거야. C에서 물어보잖아. C에서 이렇게. 그러면 C를 향해 가는 값을 보는 거야. 좌극한 왼쪽에서 향해 오는 값은 뭐냐라고 봤더니 뭘 향해 가? 높이. 항상 극한값이라는 건 Y값이거든. 그러면 아, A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A가 되는 거지. 그런데 우극한은 뭡니까? 라고 해서 우극한은 뭡니까? 우극한은 오른쪽에서 향해 오는 거네. 오른쪽에서 향해 오는 걸 봤더니 아, 이쪽이잖아. B입니다 라고 얘기해 준단 말이야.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하지 않았어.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뭐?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가 되는 거야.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면 더 이상 따질 필요가 없어. 불연속. 연속 불연속은 어떻게 따진다고 그랬냐라고 한다면 한복 그리기가 가능해요. 그래프로 볼 때 한복 그리기가 가능해요 라고 보면 돼. 근데 여기서는 한복 그리기를 따질 때 한복 그리기가 가능한 걸 수학적으로 뭐라고 그러냐? 극한값이 존재합니다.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합니다. 그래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지 이 문제가 같이 다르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필요도 없다는 거지. 두 번째, 함수값이라는 게 존재해야 합니다. 함수값이 존재합니다. 세 번째, 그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해야 합니다. 단계로 따지는 거예요. 여기는 아예 첫 번째 단계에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불연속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. 그래서 불연속인 이유를 설명하시오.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불연속입니다 라고 잡으면 됩니다.